9월 25일 능이정찰 산행 나왔고요. 오늘은 올라가면서부터 영상을 찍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영상부터 찍어놓고 지금 내려가면서 인사를 드려요. 오늘도 능이는 좀 이제 점점 큰 능이를 봤는데 오늘은 좀 제법 괜찮은 것들을 많이 봤어요. 여기는 이제 능이가 이제 커지고 있어요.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. 아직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. 능이버섯 대박 발견했어요. 9월 25일 줄눈이 난 거 봐요. 줄눈이. 저 끝까지 줄눈이. 와, 능이 봤습니다. 능이. 9월 25일 능이 봤어요. 와우. 9월 25일 두 번째 능이 발견. 발견. 와. 9월 25일, 9월 25일 또 발견. 9월 25일 능이 또 봤어요. 또 봤어. 야, 9월 25일, 9월 25일. 안녕하세요. 9월 25일 능이정찰 산행 왔다가 줄눈이 봤어요. 이렇게 여기도 작게 나고 요 위에 이렇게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. 잘 나고 있습니다. 줄눈이. 와, 능이버섯 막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능이버섯 막 보여요. 아, 여기도 나고 있고. 와, 또 한 군데 또 봤는데 이건 아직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 야, 아, 능이버섯. 근데 한 발 늦어갖고 다 털어갔어요. 아, 힘들어요, 힘들어. 오, 사이즈 좋네. 좋아요. 저 꼭대기도. 와, 노랑댕이 봐요. 엄청나게 커, 이거. 와, 크기 봐. 야, 대박이에요, 대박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빠이빠이.